사명대사께서 두 제자와 함께 산을 넘는데 길가에 죽은 구렁이 뼈가 있었습니다. 대사께서는 첫째 제자에게 저 구렁이 뼈를 땅에 묻어 주어라. 그러나 첫째 제자는 스님 그냥 지나가시지요 라고 합니다. 다시 둘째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둘째는 뼈를 정성껏 모아 땅에 묻어주었습니다. 며칠 뒤 절에 양식이 떨어져 첫째 제자에게 배첨진의 집에 가서 양식을 구해오라고 합니다. 첫째 제자를 보자 배첨진은 화를 내며 쫓아냈습니다. 스님은 다시 둘째 제자를 보냈습니다. 놀랍게도 배첨진은 반갑게 맞으며 큰 쌀자루를 주었습니다. 첫째 제자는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대사께서 말씀하시길 며칠 전 만났던 구렁이는 전생에 배첨지였단다. 전생에 몸을 묻어준 이에게 알 수 없는 공덕의 기운을 느낀 것이지. 그 공덕이 알 수 없는 기운이 되어 전해진 것이다. 이 우주에는 정성스러운 마음이 그냥 사라져버리는 법이 없느니라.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내가 건넨 작은 정성이 어느 인연의 바람이 되어 돌아올지를. 당신이 보낸 마음은 언젠가 길이 되어 다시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감사합니다.